문화가 있는 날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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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안녕하세요. 지영스입니다. 오늘 문화가 있는 날 무료 공연을 한 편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아, 비가 와서 취소가 됐어요. 아, 그래서 다른 문화가 있는 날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문화가 있는 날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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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가 있는 날은 일상의 쉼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국민들이 일상생활에서 문화생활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문화예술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박물관, 공연장, 영화관 등등 전국 이천여 개의 곳에서 할인 또는 무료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매마수에 다양한 문화 혜택을 제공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 공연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였으나 비가 와서 취소가 되는 바람에 제가 다른 문화가 있는 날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자잔. 짠! 영화 티켓이에요. 문화가 있는 날에는 영화관에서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영화관은 매주 마지막 주 수요일 전부 다 혜택이 되는 건 아니고요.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시작하는 영화에 한해서 또 투디 영화를 성인 오천 원에 볼 수 있다는 사실 두둥. 이것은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볼 수 있는 문화가 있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영화를 직접 보러 가려고 이렇게 티켓을 예매했어요. 영화를 보는 장면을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문화가 있는 날 홈페이지가 있어요. 그곳에 들어가시면은 전국별로 아주 자세하게 공연 시간과 날짜가 잘 나와 있으니까요. 다음 달에는 한번 여러분들도 직접 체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달에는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하나 이상은 경험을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지영스는 여기까지. 안녕!